영상이 엄청 진심이네.
아, 예.
같이 찍는 거야? 나 차에다 내려놓지. 화이팅!
필승! 신고합니다. 대한민국 해병대 제이 상륙사단 백상아리 포병하단 송곳니 폭발대대 김정은 암살중대 선봉 팔분대 일병 임준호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부터 동년 동월 십오일까지 꿀맛 같은 초휴가를 받아 부모님을 만나 뵙기 위해 김포에서 청주까지 천삼백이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필승!
승! 와!
반동 준비! 아! 반동은 독도부터 백령도까지 반동 시작! 하나, 둘, 삼, 넷, 하나, 둘. 반동간에 싸가한다. 싸가는 출가가 출가가 싸가시작. 하나, 둘, 삼, 넷. 어두운 밤거리 발각 못 쓰고 골목길로 접어들 때 저 멀리서 어머니가 나오신 못난 아들 반기시려고 어머니 어머니 들어가세요. 울지 말고 들어가세요. 이 다음에 전역하고 나면은 못한 효도 다 해드리리. 아들아 아들아 울지 말거라. 울지 말고 들어오너라. 이 다음에 전역하고 나면은 행복하게 살자꾸나. 행복하게 살자꾸나. 행복하게 살자꾸나. 하나 둘 삼 넷 반동 그만. 입에 차렷. 해병은 절대 무릎을 꿇지 않지만 사랑하는 부모님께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야, 키온만 나갔다, 야. <laughs> 고생했어.